남북 적십자회담 대표단 악수, 금강산 연합뉴스. 이십이일 북한 금강산 호텔에서 열린 남북 적십자회담에서 남측 대표단 오른쪽과 북측 대표단이 악수하고 있다. 사진 공동 취재단 포토와이너, 코, 케야, 금강산, 서울연합뉴스, 공동취재단 이정진 기자. 이십이일 금강산에서 적십자회담을 진행 중인 남북 대표단이 오후 한 시 이십오 분께 연락관을 통해 에이사 이장 분량의 합의서 초안을 교환했다. 합의서 초안에는 남북이 각각 생각하는 팔 일오 계기 이산가족 상봉, 행사의 시기와 규모, 상봉 방법 등이 담겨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남북은 앞서 이날 오전 열 시부터 사십오 분간 대표단 전원이 참석하는 전체 회의를 한 뒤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낮 열두 시 사십구 분까지 한 시간여 동안 수석대표 접촉을 진행했다. 이 차 수석대표 접촉은 아직 진행되지 않고 있다. 남측은 고령인 박경서 대한적십자사 한적 회장의 건강 문제를 들어 오찬 후 진행을, 북측은 곧바로 속개를 주장했고 결국 오찬을 하고 진행하기로 결정됐다. 오찬은 오후 두 시 오십삼 분 종료됐다. 이번 회담에는 우리 측에서 수석대표인 박경서 회장과 김병대 통일부 인도협력국장, 우광호 한적국제남북국장, 류재필 통일부 국장 등이 대표로 참석했다. 북측은 박용일 조국평화통일위원회 부위원장을 단장으로 한상출 적십자회 중앙위원회 위원과 김영철 적십자회 중앙위원회 위원 등으로 대표단을 꾸렸다. 트랜슬와이너, 코, 케야.